조 바이든 대통령이 일 차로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사회 인프라 플랜인 American Jobs Plan을 공식 제시하고 이 차로 인적 인프라 플랜인 American Family Plan을 내놓을 것으로 예고하자 사 차 현금 지원이 절실하다는 민주당 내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바이든 대통령에게 경제 패키지 플랜에 미국민들에 대한 사 차 현금 지원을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는 민주당 상하원의원들이 갈수록 증가해 사월 일일 현재 하원 오십육 명, 상원 이십일 명 등 칠십칠 명으로 늘어났습니다. 사 차 현금 지원 방식은 일회성으로는 불충분하며 팬데믹 기간 중 매달 이천 달러씩 지급하자는 방안이 주로 거론되어 오다가 코로나 사태와 경제 상황의 개선과 연계해 일 차로 이천 달러씩 제공한 후 매달 천 달러씩 지급하자는 혼합 법안까지 상정됐습니다. 민주당 하원의원들은 알렉산드리아 오카지오 코르테스, 일한 오마르, 프라밀라 자야팔 등 진보파들을 중심으로 오십 명이 서명 서한을 백악관에 보낸 데 이어 최근 여섯 명이 늘어나 오십육 명이 서명했습니다. 민주당 상원의원들은 버니 샌더스 예산위원장, 론 와이든 재무위원장, 셰러드 브라운 금융위원장 등 열한 명이 서명 서한을 백악관에 보낸 데 이어 최근 딕 더빈 원내총무, 중도파들인 잭 리드 군사위원장, 데비 스테보노 농무위원장, 게리 피터스 국토안보 정부문제위원장 등 지도부 열 명이나 가세해 스물한 명으로 급증했습니다. 세 명당 한 명꼴인 이들 민주당 상하원 의원들은 코로나 경제 상황이 개선되고 있으나 미국민들은 아직도 천팔백만 명 이상이 실업수당을 받고 있고 천만 가구가 렌트비를 밀리고 있다면서 사 차 현금 지원금을 일회성이 아닌 매달 지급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. 민주당 하원의원 이백십구 명 중에서 구십여 명이나 차지하고 있는 진보 코커스를 이끌고 있는 인도계 프라밀라 자야팔 하원의원은 최근 사 차 현금 지원금을 일 회 안에 이천 달러씩 지급하고 그 후에는 코로나 경제가 회복될 때까지 매달 천 달러씩 지원하자는 에이비씨 법안을 공식 상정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비영리 기관인 세금정책센터는 현금 지원이 빈곤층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있다며 적어도 한두 번 추가 현금 지원을 시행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. 미국의 빈곤층은 바이든 미국 구조법 이전에는 사천사백만 명이었다가 천사백 달러씩 지급한 후에는 이천팔백만 명으로 천육백만 명 삼십육 퍼센트나 급감할 것으로 세금정책센터는 계산했습니다. 여기에 현금 지원을 한 번 더 시행하면 빈곤층이 이천백만 명으로 칠백만 명 더 감소하고 두 번 지원하면 천육백만 명으로 오백만 명 더 줄어들 것이라고 세금정책센터는 예측했습니다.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.